국제 금 시세는 계속해서 출렁이고 있습니다. 금값 한 돈에 100만원. 자, 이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봐도 되겠죠. 그리고 현재 신고가 흐름을 만들면서 다시 돌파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앞으로도 올라가고 5,000불까지 가게 된다면 금값 한 돈에 100만원까지 올라가는 거는 생각보다 그리 어려운 문제는 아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올라가는 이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역레포가 하락하면서 시중의 유동성이 풀리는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 피봇 전환에 대한 기대감과 실제 내년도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한다는 이런 발표들이 나오면서 그동안 강한 긴축 정책으로 인해서 금값이 선방을 했지만 강한 움직임을 못 보여줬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악재가 해소가 되었다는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이제 유동성이 풀리고 다시 물가 상승이 동반된다는 게 결국에 금값의 상승에 이렇게 원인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이게 완벽하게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치킨값이 일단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치킨값 굉장히 중요하죠. 치킨도 올라가는데 금값이 못 올라간다는 건 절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태영건설 부분입니다. 결국에 파산 신청을 했는데 이런 부분에서 세금으로는 일단 메꾸겠지만 이런 부분도 그냥 돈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통화량이 팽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거. 금값 한 돈에 얼마? 100만원. 자, 이거는 굉장히 보수적인 전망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갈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이 기간을 한 5년 정도 잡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먼저 살펴볼 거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자, 이 패턴, 이 손잡이 부분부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금값이 계속해서 내려가던 시기에 이제 폭락하니까 금의 미래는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였죠. 자, 불과 2022년도 10월달 부근, 이 최저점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의 시기에는 주식 투자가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기 때문에 이런 역할을 했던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작년 10월을 기점으로부터는 금 가격은 물가 상승으로부터 내 돈을 안전하게 지키는데 필수적인 투자처가 된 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up and handle 패턴이 이제 나왔는데 윌리엄 오닐이라는 성공한 투자자로 알려진 기술적 분석의 선구자 중 한 명으로 이분이 이제 만들었습니다. Cup and handle 패턴은 주식시장에서 높은 성과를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 패턴은 기술적 분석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시장 참여자들이 향후 주가 움직임을 예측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오래된 차트 기법이기도 하고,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랜 전통이 있고, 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이 신뢰를 하고 활용하고 있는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패턴인데 약간의 이 변형 모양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응용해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이 패턴은 이제 추세 연장 신호로 파악이 되고, 자, 이 패턴이 나온 다음에 이 과거의 이 상승 시기만큼 주가가 올라간다는 게 이 패턴의 굉장히 고유한 추세 연장 신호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 신빙성은 검증이 된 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패턴이 왜 형성되냐 보니까 시장의 심리적 요인과 투자자들의 신뢰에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패턴이 확률도 높고 그리고 맞았을 때 올라가는 이 퍼센테이지도 굉장히 높게 움직인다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들이 현재 금 차트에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패턴은 기간이 길어질수록 신뢰도가 더 높아지는데요. 현재 이 주봉 캔들 선상에서 굉장히 장기간 거의 2006년 때부터 봤을 때 이렇게 올라오는 차트 한번 강세 밟고 그리고 기간 조정, 되돌림 조정 받고 이렇게 매물 횡보를 그리면서 이제 매집이 발생되었습니다. 신고가들 매집을 계속 계속 하면서 올라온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긴축 당시 이제 유동성 머니로 한번 올라온 부분들도 있는데 이제는 고금리에서 금가격이 조정받고 자, 이제 상승한 거는 전쟁과 이제 물가 상승이 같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세도 같이 함께 크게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앞으로는 이제 유동성이 풀리게 되고 시장에 돈들이 많이 풀리게 되면서 물가 상승이 동반되고, 자, 이러한 시기에서 크게 올라간다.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 올 경우가 매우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금값의 상승이 발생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번 돌아오는 장세에서는 2400불은 저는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요. 조금 더 오버해서 올라간다면 2600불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각국 중앙은행들 현재 부채 규모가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들이 충분히 발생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은행 문제까지 번지게 된다면 이게 뭐다? 금융위기가 발생되는 것이죠. 이 금융위기 같은 사태들이 발생될 경우에는 금값 한 번에 충격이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값이 충격 오겠지만 이 한번 올라간 레벨에서는 환율이 좀 많이 지금 조정받겠죠. 지금보다는 조정받은 상태에서 금값이 올라갔을 때 금값이 그리고 떨어지면은 환율은 상승할 것이다. 달러환율이 상승하면서 실물금은 결국에 더 높은 레벨을 형성할 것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락이 온다라고 해갖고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니라는 거, 지금 벌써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겠고, 자, 이게 과거와 굉장히 유사한 흐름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때 당시에도 이제 신용이 많이 팽창되고 이 당시에도 보시다시피 금값이 굉장히 많은 도전 끝에 신고가를 밟았습니다. 이렇게 신고가를 밟고 올라가죠. 올라가다가 이제 리먼 브라더스 은행이 파산하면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32% 정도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환율의 상승으로 실질적으로 실물 금의 가격은 더 높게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실물 투자가 지금 가장 역사적으로 좋은 시기가 도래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봉 캔들 선상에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트렌드 흐름 밟으면서 올라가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 일봉 캔들 선상에서는 이제 RSI가 과매수 구간으로 진입을 하고 있지만 한 번 더 올라간 다음에 뭐 이렇게 조정 흐름 나오면서 식혀주면서 이렇게 올라갈 경우도 굉장히 많이 보인다. 결국에는 이 상승하는 과정에서도 계속해서 상승만 하지 않고 중간중간 이런 조정들이 나오면서 상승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러한 모습을 그리면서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 살펴봤고요. 자, 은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가격이 눌러져서 못 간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지배적으로 시장에 깔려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은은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매물을 이렇게 계속해서 그려주면서 이 상단을 계속해서 높이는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상단이 높아지고 있죠. 가격 상단은 높아지면서 계속해서 우상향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승 추세가 이렇게 형성이 됐고, 이제 이 매물대를 소화가 거의 끝무렵에 다다랐기 때문에 금 가격이 이렇게 높은 상승을 보여주면서 은도 같이 높게 올라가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겠다. 그래서 돌아온 장세에서는 이 구간 충분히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35불 레벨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보는 이유이기도 하죠. 현재 commercial swap dealer short 포지션 물량은 마이너스 12,000계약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숏 잡았다고 해갖고 못 올라가는 건 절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얘네들 지금 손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금 조정 나왔을 때도 물량을 털지 못했죠. 왜냐면은 물량 털려면 받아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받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반등이 일어나는데 억지로 꾹꾹 누르다가 다시 반등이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현재 매수세가 은에서 굉장히 좋게 발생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은값 굉장히 장기 저항 트렌드를 돌파했고, 은에서도 마찬가지로 장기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패턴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은도 굉장한 강세를 보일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봐도 되고, 이 50년 차트에서 봐도 이렇게 해서 cup handle 패턴이 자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 보여줄 수 있겠고, 자 이런 식으로 패턴을 형성하면서 올라간다면 제가 말씀드린 200불 레벨 1 troy ounce당 200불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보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향후 한 5년 정도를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은값은 1 troy ounce에 200불, 실버바로 했을 때 1kg 바 1200만원까지 갈 수 있겠다. 지금 현재 중고로 사면은 한 100만원 정도 되고, 새 걸로 사면은 117만원 정도 하죠. 실버바는 아래 보이는 아시아골드 실버바 브랜드가 굉장히 우수하고 품질도 뛰어나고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나라는 이 PF 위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태영건설이 워크아웃을 신청하고 태영건설의 자금을 깎게 되면서 문제가 발생되고 있다는 건데요. 28일 만기가 돌아온 480억 원의 성수동 오피스 빌딩 PF 대출을 상환하지 못했다라는 소식들이 나왔습니다. 태영건설도 무너지고 주가도 지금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 정부가 할 수 있는 거는 짜잘짜잘한 거 한두 개 정도는 막아줄 수 있어요. 이 뭘로 막는다? 세금으로 막는다. 근데 세금이 부족한데 세금으로 막으려면은 결국 세금을 더 추가적으로 걷거나 돈을 발행을 해갖고 넣어주는 방법이 있겠죠. 이제 돈을 발행을 하면은 통화가 그만큼 풀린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통화가 풀리면은 자연스럽게 물가가 올라가는 이런 효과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보면은 치킨값도 많이 인상을 보이고 있어요. 뭐 프링클, 맛초킹 3,000원씩 오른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 그리고 가맹점들도 굉장히 많이 힘들죠. 왜 힘드냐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물가가 올라갑니다. 물가가 올라가면은 이 소비자가 사먹는 가격들이 바로 올라가게 돼버리죠. 결국에 얘들은 원가라는 게 있는데 이게 40%를 넘기면 굉장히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래서 40% 안쪽으로 잡으려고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 원가만 들어가냐 그게 아니죠. 매장을 오픈하고 운영하려면 임대료라는 걸 내야 돼요. 임대료 내야 되고, 이제 원가에는 포함되어 있는 게 프랜차이즈 본사의 전용 식용유나 아니면은 치킨 파우더, 자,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를 40% 안쪽에서 맞춰야 된다. 그리고 이제 임대료도 상당수 많이 나가게 되고, 이제 인건비도 오르죠. 그리고 가스, 수도, 전기료 이런 거 내야 되고, 추가적으로 뭐 포스나 뭐 배달 대행료, 그리고 또 배달 인건비 많이 올라갔죠. 이런 부분들도 다 상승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부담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3,000원 오른다라는 이런 소식들이 들려오는 건데, 결국 핵심은 이 물가 상승이죠. 물가 상승. 물가 상승은 반대로 통화가치가 하락한다. 통화가치가 하락하면은 결국에 금값은 상승하는 효과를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킨값이 올라가는데, 요즘 치킨값이 비싸갖고 사먹는 게 상당히 부담되더라고요. 그래서 치킨값 비싸지면 안 되는데, 그래서 치킨값 올리면은 이제 불매운동 막 이런 거 하죠. 근데 사실상 불매운동 할 게 없는 게, 이 치킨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는 당연히 이 브랜드를 가맹점에 제공하는 거죠. 공짜로 주냐? 그게 아닙니다. 결국에 이 물류 마진이란 걸 먹어야 되는데, 물류 마진도 먹어야 되고 소비자한테 싼 값에 제공을 해야 되는데, 이 사실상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본사에서 이렇게 가격을 올린다는 소식들이 나오면, 아, 이 치킨집이, 이 치킨 브랜드가 가격을 올렸대 하면서 이제 불매운동 하자, 먹지 말자. 그래서 요즘 불매운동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전 치킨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데, 이건 사실 좀 부담되는 건 맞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치킨값이 올라가면은 아무래도 좀 많이 부담되는 요소가 있겠죠. 그러나 이게 본사나 또는 가맹점을 탓할 게 아니라 결국에 핵심보다 물가가 올라갔다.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결국에 통화가 굉장히 많이 풀렸고, 이런 부분에서 물가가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내 인건비는 왜 안 올라가냐 보면은, 그 인건비는 생산입니다. 얼마나 생산을 할 수 있냐. 그리고 실제로 인건비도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과거에 처음 아르바이트 할 때 한 5,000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제 최저가 거의 10,000원 정도 하니까 몇 배 올랐다? 2배 올랐다 라는 부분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에 앞으로도 더 크게 치킨값은 올라갈 것을 보여지고, 이제 3만원 치킨 한 마리 3만원 이런 것도 나오겠죠. 그리고 붕어빵도 자, 어쩌면은 이제 5년 있다가는 붕어빵 1만원짜리 붕어빵이 나왔다 이런 얘기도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부분이 있겠고요. 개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안은 은행이나 이런 데다가 예금을 하는 것보다는 결국에 실물금을 보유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좀 실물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KRX 거래소에서 사면 됩니다. 이제 뭐 종이 상품이라고 하죠. 근데 저는 이게 종이 상품이라서 안 좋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KRX 거래소에서도 사는 것도 일단 안전하더라. 그래서 좋고, 수수료가 싸다. 나쁘진 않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실물을 보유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현재 국제 시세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굉장히 좋은 흐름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재테크는 투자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펴봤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